실내온도조절기 RBMC 육십칠 사용법입니다. 동결주의 알림입니다. 동결주의 알림 표시는 동결 방지를 위하여 보일러 내부의 펌프가 운전 중임을 나타내는 작동 상태 표시입니다. 실내온도조절기 액정 표시부의 동결주의 알림 표시가 깜빡일 경우 보일러 동결 방지 운전 펌프 또는 동결 방지 연소가 작동 중인 상태입니다. 실내온도조절기 액정 표시부의 동결주의 알림 표시가 십 초 간격으로 깜빡이고 알림음이 출력되는 경우는 보일러 내부의 배관 온도가 영 도씨 이하로 떨어지기 시작한 상태입니다. 동결주의 알림음은 한 시간 간격으로 반복해서 출력됩니다. 동결주의 알림 표시가 나타날 경우 보일러가 동결될 수 있으므로 보일러가 설치된 장소를 점검해 주시고 보일러 및 배관이 동결되지 않도록 보온 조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은 동결주의 알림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Rinnai.